안녕하세요. 신의변호티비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소송도 사실 변화되는 기류가 있거든요. 이거에 대한 힌트 한 가지 드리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즘 보니까 재판부에서 금융거래 내역이라든가 각종 사실조회에 대해서 좀 제한적인 태도를 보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정식으로 통지하기도 삼 년 이내에 대해서만 하고 특별한 사유에 대해서 소명하지 않으면 조회에 대해서 불허하겠다 라고 하시면서 실제로 저희가 사실조회나 문서제출 명령에 대해서 신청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채택을 하지 않고 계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엄격해지셨어요. 그래서 왜 그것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소명을 해야 되고, 무작위로 뭐 세금 낸 내역 일체 이런 거 절대 채택해 주지 않으시고요. 그 다음에 특유 재산에 대해서 대대로 뭐 종중산이라든가 최근에 증여를 받았다든가 이런 재산에 대해서 감정 신청을 받고 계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법원 전체에서 아마 방침을 정해서 개인정보에 대해서 또다시 강화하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실무를 맡고 있는 저희 변호사 측에서는 과연 그럼 이혼소송에 대한 증거를 어디서 찾으라는 말입니까? 이런 곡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느 정도의 유책성이 밝혀지면 소송을 제기를 해서 사실조회를 통해서 통화내역 등을 통해서 유책성을 더 입증을 했는데 지금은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 특히 통화내역 같은 경우는 아예 조회 자체가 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소송 제기하기 전에 증거를 확보할 필요성이 있는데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점점 개인정보 강화라고 하는 것이 어느 한쪽에는 피해를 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오늘 제가 드릴 정보는 소송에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재판부의 판사분들은 굉장히 공정하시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합니다. 그분들이 자 같아서 어디나 재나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엄격한 법의 잣대를 들이대시죠. 그래서 가끔은 언론에서 이제 비난을 받으시는 게 현실성이 없다, 국민들의 법감정과 괴리가 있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분들은 나름대로 치우치지 않고 개인 감정을 넣지 않고 이렇게 객관적으로 다른 사안과 유사하게 판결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가끔 현실성이 없다라고 느껴지는 판결들이 나온 거죠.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판사님들은 생리적으로 객관적이십니다. 그리고 공정하십니다. 근데 판사님도 인간이잖아요. 그 인간적인 면모 때문에 변호사들이 소송을 조심해서 풀어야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혼소송과 관련해서 대표적인 것이 내가 유책 배우자야. 특히 내가 바람을 폈어. 근데 이혼은 하고 싶어. 그럴 때 상대방에 대해서 소송 전략을 잘못 풀어갔을 때 백 퍼센트 기각당하는 오류가 있습니다. 본인이 나홀로 소송할 때도 그런 오류를 범하고, 변호사도 이제 경력이 쌓이기 전에 소송을 잘못 풀어서 원고를 패하게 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유책 배우자이면서 그 책임을 상대방한테 전가할 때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이제 이혼소송에서 기각 판결이 나는 건데, 예를 들면 아내분이, 특히 젊은 아내분들이 그런 이제 성향이 많으신데 외도를 자기가 했어. 그래놓고 그게 발각이 됐어.
근데 이혼은 정말 하고 싶어. 왜냐하면 사실 그렇죠. 남자하고 달리 아내분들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본인의 외도가 발각되고 나면, 유책성이 발각되고 나면 그 결혼을 인내하고 참고 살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평생 그걸로 약점 잡혀 사느니 차라리 여기서 깨겠다. 이런 선택을 남편분보다 아내분들이 많이 하세요. 근데 남편분들이 뭐 오기가 있고 또 뭐 감정도 있고 아이들에 대한 생각 때문에 이혼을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소송을 제기를 하면서 흔히 하는 얘기가, 제가 외도는 했지만요, 그거 별거 아니고요, 오해고요. 그 전에 남편이 저를 때렸고요, 돈을 안 벌어다 줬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 친정 부모를 모욕했고, 이런 사유들을 막 들이대요. 이런 사유 백 개, 천 개를 갖고 나와도요, 우리 아내가요 외도했어요, 이 한마디에 와자자자자자 그게 다 깨진다는 거죠. 그럴 땐 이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그때 소송을 그렇게 풀어가요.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오해할 부분 인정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완전히 파탄나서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을 원합니다 라는 의사를 남편을 비난하지 않고 조정이혼 신청을 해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이제 남편분이 처음엔 화가 나겠지만 법정에 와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아, 아내가 마음을 돌리진 않겠구나, 다시 예전 부부로 돌아갈 수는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혼에 동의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유책 배우자가, 특히 외도를 한 배우자가 상대방한테 책임을 전가하면서 소송이 들어올 때입니다. 거의 뭐 백 퍼센트 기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렇게 풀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이제 소송을 잘못 풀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경향이, 내가 유부남하고 유부녀하고 바람을 폈어. 근데 그게 발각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내분이나 남편분 입장에서 화가 날 거 아니에요. 쫓아가서 이제 따지고, 그 다음에 회사 가서 막 소란을 피우고 이런 경우가 이제 왕왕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단체에 들어있는 에스엔에스에다 막 올려서 망신을 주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적극적으로 고소를 하고 위자료 청구 소송이 들어오는 경우가 요즘 제가 느끼기엔 꽤 늘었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거죠. 그 이면 속에는 내가 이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돈을 받겠다 이런 거보다도 더 이상 나에 대해서 침해함을 막겠다라는 목적이 더 많거든요. 어찌됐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판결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무리 그 사람이 불륜을 했고 그 다음에 상간녀 상간남이라고 하더라도 아내분한테 남편분한테 위자료 판결이 나요. 보통 보면은 제가 볼 때 오백, 칠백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판결을 그렇게 주십니다. 그리고 형사적으로도 벌금형이 내려집니다.
근데 아내분이 만약 이걸 원인으로 해서 상간녀, 상간남을 상대로 소송이 들어오잖아요. 그거보다는 위자료 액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누가 더 화가 날까? 그 다음에 이 목적이 뭘까? 이거를 판사님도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부의 인간적인 면 때문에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상간녀분들이나 상간남분들이 소송한다고 할 때 저는 솔직히 만류합니다. 아, 물론 판결은 날 겁니다. 하지만 상대에서 들어온 역공이 더 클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셔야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말을 해요. 인간이 감내하기 가장 어려운 감정 중에 하나가 배우자의 외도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은 사랑했겠지만 좀 이해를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 꼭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소송을 진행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재판부도 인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반드시 위자료 액수가 높다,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외도가 문제됐을 때 상간녀, 상간남들이 생각을 두 가지로 합니다. 소송이 들어오면 아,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잘못했다고 빌까? 그러다가 돈을 주자니 아깝고, 왜냐면 내가 돈을 준다는 것 자체가 졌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기고에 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의 감정에 대한 어느 정도 위로, 그다음 보상, 이런 문제로 접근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소송을 해서 어떤 판결을 내린다라든가, 그 다음에 형법을 적용해서 어떤 형벌을 내린다는 거에 첫 번째는 피해자의 보복 감정에 대한 보상이에요. 그 사람의 죄에 대한 응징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상간녀, 상간남들이 생각하는 게 둘 중에 골라야 돼. 무릎 꿇고 빌까? 돈을 더 줄까? 근데 첫 번째가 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 그 피해자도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있잖아요. 배우자가 외도를 하고, 근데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다 오셔갖고 하는 말이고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생각을 해보세요. 상간녀, 상간남한테 소송을 해야 잘 받아요 이천이고요. 보통 천오백 나오는데, 그것도 뭐 남편하고 이혼소송 같이 하면 연대해서인데 변호사비 빼고 뭐가 남아요? 다분히 감정적인 문제거든요. 그러면서 아직까지도 이 사람이 나한테 사과를 안 해요. 이런 말씀을 꼭 하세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돈으로 그 감정을 보상할 정도 되면 억은 넘어야죠, 억은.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 진정성 있는 사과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남는 사례 중에 하나가, 아내분이 남편의 외도로 굉장히 고통을 받았어요. 근데 그 내연녀가 그 시장 골목에서 이렇게 식당 하는 분이었어요. 거기를 이제 아내분이 쫓아갔죠. 야! 뭐 했는데 두 말도 않고 그 시장 골목통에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그 여자분이 나와서 그 콘크리트 바닥에 무릎을 딱 꿇더랍니다.
어, 대단히 어려운 거죠. 아내분이 그 여자분에 대한 소송은 딱 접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찾아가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그 시장 안에 뭐 소문이 나고 다 난리가 났겠죠. 근데 그 아내분이 그때 그 여자분이 무릎을 안 꿇었다면 한 번만 갔을까요? 그죠? 죽을 때까지 응어리진 가슴을 안고 살았을 겁니다. 어찌 보면 그 내연녀분이 현명했던 거죠. 이런 부분에서 아내분들, 남편분들이 외도가 발각됐을 때 진짜로 바라는 건 진정성 있는 사과다. 재판부도 그걸 원하십니다. 말은 안 합니다. 법적으로 사과는 강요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법에서는 사과를 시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재판부도 피해자든 그 다음에 이 민사소송에서 원고든 상대방이 사과를 한다라고 하면 형도 줄여주시고요. 위자료 액수도 줄여줍니다. 가끔 가해자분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가해자를 용서를 하는 건 재판부가 아닙니다. 가해자를 용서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은 피해자이고요. 가해자의 형을 깎아줄 수 있는 것도 피해자고요. 가해자의 배상 금액을 줄여줄 수 있는 것도 피해자입니다. 근데 가해자들이 그거를 모릅니다. 그리고 그냥 재판부에다 읍소만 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본인을 용서할 수 있는 단 한 사람 피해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판부의 인간적인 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론 그게 재판부가 어떻게 인정을 갖고 판단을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재판부가 어느 쪽 편이겠습니까? 피해자 편이죠. 이런 부분 이해하신다라고 하면 소송을 슬기롭게 현명하게 풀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